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갔던 그 SP 500 펀드를 조금 더 이렇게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선 직접 이렇게 펀드 페이지를 보기 이전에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요. 인덱스 펀드, passive 펀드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죠. 인덱스 펀드, passive 펀드는 무엇이었냐? 즉, 이미 나와 있는 지수, 즉 인덱스를 가지고서 펀드를 구성하게 된다. 결국 나와 있는 지수를 가지고서 여러 가지 회사에서 같이 펀드를 구성하기 때문에, 즉 이 회사 걸 쓰거나 저 회사 걸 쓰거나 펀드 수익률은 결국 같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때 예를 들었던 게 제가 프랜차이즈 식당과 비슷하게 했죠. 결국 프랜차이즈 식당은 나와 있는 뭐 재료, 레시피가 그걸 가지고서 요리를 하기 때문에 결국 맛이 동일하게 된다. 그거 비슷하게 맛이 동일한 것처럼 인덱스 펀드 역시 나와 있는 지수 가지고서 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동일하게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간단하게 봤던 게 이제 SP500이었는데요. SP500은 Standard and Poor, 그렇기 때문에 이제 SP고요. 여기 잘 안되네. 예, Standard Poor. Standard Poor 회사에서 제공하는 이제 미국에서 가장 큰 500개 회사. 즉 이 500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서 펀드를 구성하는 것이 SP 500 인덱스 펀드가 되겠습니다. 예, 요렇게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복습을 했고요. 뱅가드 웹페이지로 갈게요. 그래서 뱅가드는요, vanguard.com이고요. 이 account가 없더라도 여기 보시면 investing이나 뭐 advice 이런 쪽은 이제 회사에서 제공하는 정보거든요. 그래서 펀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사람들이 봐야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로그인이나 account 없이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가셔서 vanguard.com 가셔서 investing 가셔서 뱅가드 뮤추얼 펀드를 가시면은 찾아보시면은 이렇게 VFINX 뱅가드 500이라고 찾아보시면은 이렇게 인덱스 펀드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Admiral Share 있고 ETF도 있는데 비교를 위해서 제가 이제 Investor Share 쪽을 잠깐 봤고요.
그 중에서 이제 Overview, Price Performance, 그 중에서 이제 Portfolio and Management로 오셔서 이렇게 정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각각 탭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을 가지고서 제가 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나중에 갖기로 하고요. 이번에는 그냥 SP 500 펀드를 가지고 비교하는 설명 동영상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제가 이렇게 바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Portfolio Management를 보시면 이제 이 뱅가드 500 인덱스 펀드를 구성하고 있는 포트폴리오, 즉 구성하고 있는 주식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식은 이제 508개가 있고요. 이제 회사는 원래 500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몇몇 회사는 이제 펀드를 이제 두 종류, 세 종류씩 제공하는 그런 회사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펀드 주식의 숫자는 500개가 아니라 이제 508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이제 섹터라고 이제 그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각 분야에서 어느 정도 그 비율을 가지고 있냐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뭐 애플이라든가 뭐 아마존, 뭐 구글, 그런 회사들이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이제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회사가 워낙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전체 100으로 봤을 때 이제 24% 거의 4분의 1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큰 것들이 또 이제 헬스케어, 예, 이제 뭐 병원들이나 제약회사들이 이제 14%, 예, 그 다음에 은행, 뭐 크레딧 카드나 뭐 론 준다든가 아니면은 은행들, 예, 14.80% 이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보시면요, 이것이 이제 SP 500 인덱스라고 실제 스탠다드 푸어에서 제공하는 이제 500 인덱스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수치가 동일합니다. 왜냐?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주어진 레시피를 가지고 그대로 요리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SP 500에서 펀드를 이렇게 SP 500 인덱스를 이렇게 구성해 놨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몇이고, 뭐 은행이 몇이고, 헬스케어가 몇이고 해놨는데, 이 인덱스 펀드를 구성하는 펀드 매니저들이 이번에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가 아무래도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많이 사놓겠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레시피대로, 예, 그냥 소금 넣으라는 대로 넣고, 뭐 고기 넣으라는 대로 넣고, 고춧가루 넣으라는 대로 그대로 넣는 겁니다. 24% 그래, 나도 24% 그대로 넣을게. 10% 나도 그대로 넣을게. 헬스케어 14% 할게 해서 펀드 그대로 구성하는 것이 인덱스 펀드, 즉 패시브 펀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A 회사의 SP 500 펀드를 사든 B 회사의 SP 500 펀드를 사든 결국은 퍼센테이지는 거의 똑같거나 뭐 끝에 0.01% 정도 살짝 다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수익률이 같게 됩니다. 1년 지나고 나서도, 왜냐면 똑같이 투자했으니까 <laughs> 결국은 똑같은 수익률을 자랑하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다른 회사 거랑 제가 비교를 좀 더 해드리고요. 밑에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top 10 holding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지난 말 마지막 지난달 마지막 날을 기준으로 해서 가장 큰 10개의 회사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1번이 애플이고요. 예, 2번이 마이크로소프트, 예, 3번이 알파벳인데 요것이 이제 구글의 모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을 구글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예, 4번이 아마존, 5번이 페이스북. 보시면 이제 뭐 1, 2, 3, 4, 5. 예, 아마존을 이제 consumer 쪽으로 넣을 수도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 어쨌든 이제 number 1부터 넘버 5까지 IT 쪽이 차지하고 있죠. 예, 6번은 이제 존슨앤존슨인데 이제 화장품이랑 예, 뭐 샴푸, 화장품 그런 거 만드는 회사고요. 예, 7번이 이제 버크셔 하사웨이, 워렌 버핏 회장님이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투자 전문 금융회사고요. 8번이 이제 JP 모간 체이스. 예, JP 모간 체이스는 이제 은행이랑 크레딧 카드 회사가 되겠고요. 9번이 엑슨모빌입니다. 그래서 정유회사인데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엑슨모빌이 거의 넘버 1, 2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기름값 그런 것 때문에 넘버 9위로 떨어졌네요. 그 다음에 넘버 10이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미국에서 큰 이제 은행이랑 mortgage, 예, 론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넘버 10 해서 밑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은 이제 이 총 회사 개수는 500개인데요. 이제 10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 10개의 회사가 이제 20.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영향력이 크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실제 퍼센테이지를 잠깐 보시면요. 예, weighting이라고 해서 이제 그 비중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애플이 이제 3.9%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요. 예, 마이크로소프트가 2.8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는지 보시면 보시면은 넘버 10인데도 1.2%까지 밖에 안 되니까 나중에 뭐 넘버 뭐 400, 500 그쯤 가면은 거의 뭐 0.0 몇 그 정도밖에 차지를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들이 차지하는 비중은 많이 적고요.
그렇다고 해도 애플이라고 해도 실제 차지하는 비중이 채 5%가 채 4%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500개의 회사에 이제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의 회사에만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500개 회사에 분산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돼서 이렇게 보셨고요. 또 밑으로 보면 이제 포트폴리오 홀딩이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거는 실제 500개 회사를 쫙 다 나열해 놓은 것인데요. 보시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top 10까지는 봤고요. 보시면 이제 웰스파고 여기도 은행이고요. AT&T 통신회사, 유나이티드 헬스, 헬스케어 그룹이죠. 예, 파이저, 제약회사, 홈디포, 인텔도 있고요. 비자, 시티뱅크, 시티그룹, 코카콜라도 있고, 보시면은 이제 뭐 월트 디즈니도 있고요. 예. 최근에 <laughs> 많이 성장하고 있죠. 그 다음에 월마트도 있고 쫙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대로 나와 있고요. 조금 가시다 보면은 모르는 회사도 많이 나옵니다. 사실은 이제 예, 뭐 일라이 릴리코, 예, 뭐 저도 <laughs> 잘 모르는데요. 예, 넷플릭스도 있고요. 코스코 보이고요. 락히드 마틴, 예, CVS 헬스 보시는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뭐 언뜻 봐서는 뭐 모르는 것도 있습니다. 뭐 앤템 INC 모르겠고요. EOG 리소스, 예, 보시면 이렇게 모르는 회사인데도 뭐 미국에서 100위 안에 드는 그런 큰, 뭐 100위, 200위 안에 드는 그런 큰 회사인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레이튼 컴퍼니, 예, 노트 그룹, 그루만, 서던컴, CSX는 예, 철도 회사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500개 회사를 이렇게 쭉 나열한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SP 500 펀드에 관해서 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 이제 SP 500을 제공하는 회사 것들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또 과연 차이점이 있는지, 그래서 왜 뱅가드 펀드가 그 중에서도 그 많은 회사 중에서도 왜 뱅가드 것을 추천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